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금요일 속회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로 18절의 말씀을 가지고 일하시는 하나님이라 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가로 가셔서 일어난 사건을 기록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이 베데스다 연못에는 한 가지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그것은 누구든지 물이 움직일 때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이 어떠한 질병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모든 질병이 낫는다라고 하는 전례를 갖고 있었던 연못이에요. 그래서 베데스다 연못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그 모든 사람들마다 제일 먼저 들어가 자신의 질병이 낫고자 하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문제는 자비가 필요한 사람끼리 경쟁한다라고 하는, 어떤 면에서 본다면 베데스다라고 하는 것은 자비의 연못이지만 가장 비자비한 연못이기도 한 곳이 베데스다 연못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이런 냉혹한 베데스다 연못가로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38년 된 병자를 만나시게 되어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인생의 아픔 가운데 놓여 있었던 이 병자를 치유하여 주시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치유하기 전에 38년 된 병자에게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질문하셔요. 요한복음 5장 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내가 낫고자 하느냐. 우리는 예수님께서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한 질문은 필요 없는 질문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질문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38년 된 병자의 그 마음속에 낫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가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찾아보기를 원하신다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만일 진정 낫기를 원한다고 했으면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라고 이와 같이 대답해야 될 텐데 38년 된 병자의 대답은 뭐죠? 요한복음 5장 7절의 말씀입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여기서 38년 된 병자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요. 그것은 먼저 원망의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갑니다라고 하는 원망의 마음이 있죠. 둘째로 자신은 무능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세 번째, 질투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먼저 내려가 몸이 낫는 사람들을 보고 질투하는 마음이 38년 된 병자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원망의 마음, 그리고 질투하는 마음, 자신은 무능하다라고 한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승리할 수 없겠죠. 예수님께서는 38년 된 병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 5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38년 된 병자가 일어나 걷게 되었자 유대인들이 38년 된 병자를 비난해요. 왜냐하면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라고 한 것이 안식일의 법칙이라 그들은 믿었기 때문에 안식일 날 자신의 몸을 치유한 38년 된 병자를 비난하고 나선 것 아니겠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아파하는 사람들의 그 마음을 공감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파하는 사람들의 그 마음을 아시고 그들의 모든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시고 계시죠. 둘째로, 그러므로 우리는 안식일 날 예수님을 떠나지 말고 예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려야 돼요. 38년 된 병자는 비록 고침을 받았지만 자기를 치유한 분이 누군지를 잘 알지 못했죠. 요한복음 5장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38년 된 병자는 처음에는 예수님이 자기를 고쳤다라는 것을 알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 자기를 고쳐주셨음을 알고 난 다음에 38년 된 병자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하게 되어지죠. 38년 된 병자가 38년 동안 베데스다 연못가에 머물러 있었다고 한다면 그리운 가정으로 빨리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많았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머무는 것은 은혜 받은 사람은 어때요? 교회에 오기를 사모하는 것이 은혜 받은 사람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자기를 치유한 사람에 대하여 세상을 향하여 나를 치유하신 분은 예수님이시다라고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38년 된 병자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죠. 요한복음 5장 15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치는 예수라 하니라.
오늘 38년 된 병자가 그가 치유되고 난 다음에 세상을 향하여 나를 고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라고 선포할 수 있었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날마다 예수의 이름을 높이는 가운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답고 복된 주의 자녀와 백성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셋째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동등된 권위를 가지고 일하시고 계시죠. 요한복음 5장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은 안식일법을 어겼다라고 비난하지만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해 주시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에게 맡기신 구원의 그 사역을 위하여 안식일에도 일하시고 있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이 말씀은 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정하였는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같이 인간을 생명으로 인도하시기 위한 구원의 그 사역을 지금도 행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 사실을 알지 못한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언급했다라고 한 이름으로 신성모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예수님을 죽이려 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5장 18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예수님께서 안식일날 병자를 치유하신 것은 구원의 완성을 이루시게 한 주님의 간절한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안식일날 치료할 질병이 있다면 치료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요. 슬픔과 고통에 처한 사람에게 해방이 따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율법이든 안식일이든 죽어가는 사람을 생명으로 구하는 것은 너무나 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기에 병자와 고통당하는 사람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다시 생명으로 인도할 수 있는 복된 자리에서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구원의 그 역사를 일어나가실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주의 자녀와 백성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 의지하여 날마다 주와 함께 늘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심이 예배를 마치고 각자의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